오늘은 당뇨 이야기인데, 지난번 영상에처럼 당뇨에 대한 비슷한 이야기들이 키워드 속에 들어 있었습니다. 당뇨는 정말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좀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는 대표적인 생활습관병입니다. 2018년도 진료를 본 환자 수는 300만이 넘는데요. 자신이 당뇨인지 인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실제 환자 수는 훨씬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질환 자체만으로는 생활의 불편함을 못 느끼고요. 하지만 합병증 위험이 높아 반드시 관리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우리 몸의 포도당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에 의해 조절되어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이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포도당이 과하게 혈중으로 포함되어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크게 1형, 2형 임신성으로 나뉘는데 90%, 우리나라 당뇨 환자의 90% 정도는 이 2형 당뇨에 속합니다. 1형 당뇨는 선천성이거나 바이러스 등으로 췌장이 손상돼 인슐린 분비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전체
아쉽지만 아직은 돕기 힘든 일이네요. 더 분발할게요.
환자의 2, 3%가 되는데 외부에서 인슐린을 주입하여 혈당을 조절합니다. 그럼 가장 많은 2형 당뇨는 어떤 것인가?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발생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임신성이 있는데 이건 좀 드문 현상이라서 태반 호르몬의 영향으로 발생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대부분 정상으로 회복되지만 수년 후 재발하거나 자녀에게 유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증상을 좀 알고 싶은데 참 증상이라는 걸 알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수만 가지 어떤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알아낼 방법이 없어서 지난번 영상처럼 간단하게 혈당화 색소 검사라든지 정기적으로 해서 혈당 수치를 한번 알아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나는 아니야 라는 생각보다, 나는 괜찮라는 생각보다 나도 한번 나는 어떤가를 알고 넘어가야 된다는 것을 진짜 정말 절실하게 절실하게 강조하면서 말씀드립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인간이 피해갈 수 없는 것들 많은 것이 있는데 내가 피해갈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피해갈 수 있는데 모르기 때문에 못 피하는 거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특별한 증상은 보이지 않고요. 보편적으로 40대 이후에는 정기검진이 필요합니다. 가장 두드러진 초기 증상은요, 다뇨, 많이 좀 배출하죠. 다뇨, 화장실 자주 가는 거, 소변, 다음, 많이 마시는 것도 그 증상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갈증이 많이 난다든지 이런 경우는 그냥 목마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오산입니다. 다식도 사실 생활 습관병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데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더한 게 옛날부터 못 먹고 살아서 그냥 무조건 먹는 거로 스트레스를 채웠는데 굉장히 위험한데, 이거는 당뇨뿐만 아니라 모든 병들의 기초적으로 그런 것들이 음식물에 대해서 과식에 대한 것들이 가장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변 이야기 아까 했는데 일반인은 보통 1.5리터 내외로 하루 보통 배출을 하는데 보통 3리터 정도가 넘는 경우가 좀 의심될 만한 경우고요. 또 소변 횟수도 증가하는 것도 많은 경우가 있고요. 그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탈수, 수분이 부족해지는 증상과 그리고 목마름, 갈증이 심해지며 물을 많이 먹는 증상이 나옵니다. 다식은 굉장히 저도 지난번 영상부터 해가지고 강조했지만 무의식 중에 공복감이 늘어납니다. 이 공복감은 실제인지 진짜 배고픈지 모릅니다. 절대 모릅니다, 사람들이. 물론 자기 관리를 꾸준히 잘 하시는 분들은 그 조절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이런 경우가 악화가 되게 되면 오히려 식욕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내가 생각한 게 아니라 몸에서 보내주는 신호대로 해야 되는데 생각대로 하면 이거는 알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밖에 에너지원 부족으로 인해서 체중 감소, 피로감, 무기력증, 체력 저하 등의 초기 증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의 정상 수치라든지 당뇨병의 진단 기준은 무엇일까? 이거는 사실상 보편적으로 알아보면 쉽게 알아낼 수는 있지만 사실 이 혈당 수치만으로는 당뇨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낼 수는 없습니다. 단지 내가 조금 더 관심을 보여서 좀 측정을 해본 방법인데 보건소 가도 할 수 있고요. 뭐 당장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도 어제부터 해가지고 며칠 전부터 제 주위 분들에게 혈당 얼마야 물어보면 사실 <laughs> 저도 뭐 얼마 전까지는 혈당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었는데 물어보면 운동이나 좀 하시는 분들 빼고는 혈당 모릅니다. 뭐 사는데 문제 없지 않습니까? 혈당에 대해서. 공복 혈당 보통은 이제 60에서 100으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공복 혈당도 그렇고 자세한 건 찾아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95% 이상 40세 이후에 보편적으로 나눠집니다. 40 전과 후가 모든 면에서 많이 나누어지더라고요. 저도 40 넘어서 좀 정신 차렸고요. 40 전에 했던 것들과 40 이후에 했던 것들과 상당히 제 생활 변화 차이도 있었던 걸 봐도 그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이 뭔가 맞아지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40 이후에는 취미생활도 잘 하셔야 됩니다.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비만은 가장 적입니다. 모든 만병의 적이 비만입니다. 그래서 각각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 본인의 필요한 경우는 현재에서 5%에서 10% 감량을 하시면 이 당뇨 아니라 뭐 모든 부분에서도 우리 몸은 좋아집니다. 혈압도 마찬가지긴 한데 혈압으로도 알아볼 수 있는데 혈압은 85에서 140 수치인데 그 편차가 많으면 좋지 않아요. 한 편차가 20에서 한 40 정도, 보통 40 정도로 하죠. 이 편차가 정상 수치 편차가 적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HDL, LDL이라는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이라고도 하는데 중성지방도 건강검진 해보시면은 수치가 잘 나오고 그 본인에게 맞는 수치를 알려줍니다. 무엇이 정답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것은 자기가 건강검진이나 최소한 인바디 검사를 해서 내 기준을 맞추셔야 되지 표준이 무엇이다 라고 하시는 것도 금물입니다. 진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말 지금 제가 할 겁니다. 운동이 필요합니다. 혈당 정상 수치 관리를 위해 식이요법, 운동은 필수입니다. 최소 일주일에 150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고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좋습니다. 누가 이거 한다 해서 이거 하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한 달 한 번이나 정기적으로 반드시 인바디 같은 간단한 검사로 해서 무엇이 좋아지고 무엇이 나빠지는 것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운동에서 빠지지 말아야 될 게 식이요법인데 왜 식이요법이란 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가 하면 운동으로 인해서 얻는 것도 있지만 운동으로 인해 손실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손실되는 부분을 채워주는 게 식이요법입니다. 운동만 하면 그 사람들은 뭔가 좋아진다고 착각을 또 하시는데 식이요법을 적절하게 하지 못한 채 운동을 해버리게 되면 굉장히 우리 몸은 더 나빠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운동하실 때도 여러 가지를 먹는 것도 조금씩 개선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운동하니까 마음대로 먹는다, 이건 정말 또한 잘못된 생각일 수가 있고요. 그 운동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편적인 이야기를 저는 말씀드립니다. 근력 운동은 에너지원으로 소비하는 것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운동 시기도 중요한데 이것도 정답이 없지만 식후 30분에서 1시간 지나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후 1시간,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리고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 격렬한 운동은 금물입니다. 강도 높은 운동을 하게 되면 인슐린 작용을 더 억제시킵니다. 그래서 오히려 고혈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운동은 술, 음주나 마찬가지처럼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거는 절대 나쁩니다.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오늘 바짝 하고 좀 쉰다 이런 거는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그냥 가벼운 맨손 운동이라도 그냥 꾸준히 하세요. 이렇게 이런 거 하시더라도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쭉 하신 다음에 30초를 머무십시오. 30초. 이거 아니라 모든 운동도 이렇게 해서 30초. 그냥 1, 2초 하시는 거는 운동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30초 정도를 머무시면 우리 몸에 움직이지 않던 근육들을 골고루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는 운동이 아닙니다. 오래 하셔도 효과 없고요. 이렇게 스트레칭도 이렇게 하시더라도 30초를 머무십시오. 그리고 또 풀었다가 또 30초를 머물고, 이렇게 하면 아마 다른 방법보다 굉장히 효율적인 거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때는 다른 부분의 힘은 빼셔야 됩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래 하다 보면 내가 필요한 부분만 좀 당겨지네요. 예, 좀 당겨진다는 느낌이 옵니다. 30초씩 유지를 해서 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우리가 식사, 음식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아직도 당뇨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지만, 이 생활 습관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위험 요인을 따져보자면 고령, 나이입니다. 나이. 그리고 비만, 그리고 한국인들이 또 좀 당뇨가 많은 게 탄수화물 섭취가 굉장히 많아서, 그리고 지방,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탄수화물과 지방입니다. 과거에는 탄수화물, 지방을 많이 먹어도 괜찮은데 요즘은 안 좋습니다. 그 과한 섭취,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췌장이 외국이나 비해서 췌장이 상대적으로 좀 작다고 합니다. 췌장이 작기 때문에 더욱이나 이제 인슐린 쪽에 문제가 생기고 당뇨도 생깁니다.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우리가 뭐 정의를 하자면 뭐 복잡합니다. 그냥 차라리 탄수화물, 지방 많이 섭취하신 분들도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냥 룰루랄라 사시면 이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호르몬 분비도 음식의 균형을 맞추지 않으면 음식이 또 좀 다르게 변형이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작용할 때는 다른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단백질이 좋고 아무리 뭐 좋은 걸 먹어도 이 정량 제대로 적합하게 먹지 않으면 호르몬 분비가 잘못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굉장히 문제가 생깁니다. 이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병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합병증이 무섭습니다. 당뇨 자체로는 사실 좀 수명이 조금 짧아질 뿐이지 뭐 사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지금도 당뇨 환자들이 뭐 열심히 뭐 잘 살고 있어요. 뭐 당뇨병 달고 죽기 전에 당뇨를 알고 나 당뇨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합병증은 무엇이냐? 심장질환, 실명, 그리고 신경 손상, 그리고 신장 기능 약화, 치아, 잇몸 질환 등등등등등이 있습니다. 사실상 이 당뇨를 알아내는 경우가 아까처럼 뭐 내가 알아내는 경우가 있지만 병원에 가서 예를 들어서 뭐 아파서 병원 갔다든지 수술을 한다든지 뭐 치료받는 중에 당뇨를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의사분들 골치 아픕니다. 순서를 정해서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제 주위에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당장 치료를 해드리고 싶어도 이 당뇨가 먼저 딱 잡히면 이거는 뭐 순서, 물론 순서입니다. 순서대로 할 경우에 당뇨가 잡혀버리면 또한 의료진들도 굉장히 망설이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 몸이 어디가 아픈가 먼저 찾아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꼭 이 보건소 찾아가시면 뭐 공짜로도 좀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공짜로도 해주고 하니까 뭐 비용 때문이겠습니까? 그죠? 바빠서 못 가죠. 뭐 당장 목숨에 지장이 없는 경우는 뭐 뒤로 다 미루셔도 돼요. 예. 사실 뭐 건강 챙기는 것도 너무 뭐 걱정스럽게 생각하고 뭐 아직은 뭐 하겠지만 뭐 그 이후부터는 예, 팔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팔자. 어쨌든 저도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하게 될 줄을 저도 몰랐습니다. 어쨌든 내가 건강 잘 지키면 돈도 따라옵니다. 돈도 따라오고 주위에 좋은 인맥들도 많이 쌓입니다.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10분만 이야기하려다가 시간이 초과돼 버렸네요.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여기 또 한 영상 또 있지요. 요것도 봐주세요.